이전에 우리가 러시아 선교를 활발하게 할 때 우리 교회가 지원하고 있던 그리고 설립한 알렉신 대봉교회, 저는 그곳에 갈 때마다 그 근처에 있는 폴라냐라고 하는 지역을 꼭 방문했습니다. 그곳에는 톨스토이 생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생가 옆에는 톨스토이 무덤도 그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톨스토이 아버지는 백작이었던 대지주였습니다. 톨스토이 생가를 가보면 생가가 있는 그 지역의 농토도 얼마나 대단했는지 대지주가 어떤 모습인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톨스토이도 대부분 재벌집 아들들이 그렇듯이 세상 부러울 것 없이 학창시절 방탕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다니던 대학도 집어치우고 술과 도박과 여자에 빠져서 살았습니다. 철저한 그는 이상주의자였습니다. 쾌락주의자였습니다. 성욕과 도박의 유혹 앞에서 무방비된 상태로 쾌락에 굴복한 직후에 자신의 삶에 처절하게 환멸을 느끼면서 자괴감으로 빠져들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그의 악순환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혼자 생각해 봅니다. 도대체 인생의 즐거움이라는 것이 있는가? 도대체 인생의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가? 왜요? 아무리 세상 환락과 쾌락에 못을, 몸을 던져보아도 순간적인 쾌락이고 즐거움이지 행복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런 생활을 하던 어느 날 자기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가난한 소작농들이 살아가고 있는 골목길을 지나가다가 그 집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를 듣습니다. 그가 지금까지 세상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행복한 웃음소리였습니다. 웃음소리 듣고 따라가 보았습니다. 톨스토이의 삶으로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도 없는 가난뱅이의 집에서 흘러나오는 아이들의 웃음소리였습니다. 톨스토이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는 부자로 살아가면서도 그런 즐거움이 없었습니다. 톨스토이는 불행한 삶이었죠. 두 살에 어머니 돌아가시고 아홉 살에 아버지 돌아가시고 백모의 손에서 컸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저렇게 가난하게 살아가면서 행복한 웃음소리가 들릴 수 있을까?
나중에 알고 보니 그 가난한 가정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면서 예수 믿는 믿음의 집안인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며 예수 믿는 우리 집안에 이러한 행복한 웃음소리가 들려지고 있습니까? 우리 복음성가 가운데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초가삼간도 나는 만족하네. 값진 재물 내게 없지만 앞으로 내가 하늘나라에 가면 순황금길을 거닐겠네. 저 하늘나라 하늘 너머 주 계시는 본향 영원한 기쁨 넘치는 그곳, 언젠가 내가 빛난 천국에 이르러 주님과 함께 거닐겠네. 우리 기독교는 구원의 완성을 위한 언젠가를 추구하고 언젠가를 소망하는 종교이지만은 여러분, 미래에 보이지 않는 언젠가를 위해서 오늘은 손해보고 불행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언젠가 우리가 걸을 황금길을 바라보면서 언젠가 영원히 주님의 손을 잡고 거닐 그날만을 바라보면서 오늘은 눈물 흘리는 고난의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기독교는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오늘 그 황금길을 가져오고 주님 손 잡고 걸을 그걸 언젠가를 오늘로 가져와야 됩니다. 지금으로 가져와야 됩니다. 언젠가보다 더 중요한 것이 오늘입니다. 언젠가 이루어질 황금길, 주님 손잡고 갈 그것을 오늘로 가져와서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바로 믿음의 현재화, 그러면서 현재적인 구원을 이루어가는 일입니다. 여러분, 값진 재물 내게 없어도 초가삼간에 살아가면서 만족하는 것, 저 천국의 황금길을 걷듯이 천국에 넘치는 기쁨을 언젠가가 아닙니다. 오늘로 가져와야 됩니다. 지금으로 가져와야 됩니다. 여기 초가삼간에서 넘치는 기쁨 넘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속담에 보면 개같이 벌어서 정승같이 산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맞는 말인 것 같지만 그것은 틀린 말입니다. 여러분, 정승같이 살 그날을 바라보면서 오늘은 개, 돼지같이 살아도 된다는 말입니까?
이 말은 세상에서 물질만을 추구하고 재물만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는 그 관점에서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목회하는 동안에도 제 주변에 보면은 일생 동안 개 같은 고생을 하면서 살다가 이제는 살만해져서 정승 같은 삶을 살려고 하는데 세상에서 생을 마감하고 죽습니다. 이제는 정승같이 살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병이 들어서 정승 근처에도 가지 못하는 사람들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뭐라고 합니까? 죽소서 개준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오늘날도 세속에 물들지 않으면서 다른 철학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살아가야 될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도 이 가르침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무엇인가는 달라야 하지 않습니까? 생각이 다르고 뜻이 달라야 합니다. 물질에 좌우되면서 세속화된 마음으로 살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야 먼 훗날 인생의 보람이 무엇인 걸 알고 마지막에도 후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지만 저는 참 가난한 삶을 살았습니다. 아버지 돌아가신 지도 육십여 년이 됩니다. 저는 우리 가정이 다른 가정과는 생각과 뜻을 달리하기 위해서 오늘 암송 구절의 말씀으로 아버지 추도 추모 예배 때마다 이 말씀 한 절만을 제가 동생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제 결혼 전에도 동생들이 어렸을 때부터 이 말씀이 그래서 우리 가정의 모토가 되었고 지금도 그런 삶을 살아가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오늘 십칠 장 일 절 이번 주간 암송 구절입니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전 성경에서는 제육이 아니라 육선이었습니다. 육선은 뭡니까? 소고기, 생선, 고기와 생선을 말합니다. 진수성찬, 산해진미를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공감하십니까? 여러분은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차라리 부모의 유산이나 재물 때문에 형제지간의 의를 끊고 살지언정 산의 진미를 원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이 가슴으로 살아갈 것인가, 여러분들이 두뇌로 살아갈 것인가의 선택의 문제입니다.
이, 이 말씀은 우리들이 일생을 살아가면서 십자가로 출발된 우리의 신앙을 부둥켜 안고 살아갈 것이냐, 세상적인 안위를 위해 살아갈 것이냐의 선택의 기로의 문제입니다. 물론 집안의 제육도 가득하고 산해진미도 가득하고 화목하다고 하면 금상첨화지만 그럴 수 없습니다. 왜요? 우리 주님도 재물과 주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화목이라고 하는 헬라어 칠십 인역에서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에이레네. 에이레네라고 기록되어 있는 이것은 히브리서, 히브리어로는 샬롬이라고 하는 단어와 같습니다. 이 용어는 주님이 원하시는 에덴 동산의 모습이었고 천국의 모습이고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 예표, 화목의 예표를 보여주기 위해서 성막의 지성소를 그려주셨고 시온성의 성전의 모습으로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예표로 다윗을 통해서 보여주지 않습니까? 번민하고 있었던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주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러분, 이제는 하나님의 성전을 그리워하던 다윗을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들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하면서 성전된 우리 안에 화목을 가져다 놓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전 안에는 늘 에이레네, 샬롬으로 가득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완전한 성전이 되기 위해서는 성전된 내 안을 샬롬, 에이레네 이것으로 채워야 됩니다. 이런 삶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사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샬롬이 임하고 에이레네가 임하여 행복하게 살아가면 그것은 성전이 행복으로 가득 차고 가득 찬 그 성전이 바로 바실레이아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어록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말하지 말아라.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성전이 되어서 화목을 이루면, 샬롬을 이루면, 에이레네를 이루면 여러분이 성전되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 바로 화목입니다. 이것은 같은 헬라어나 히브리어로 평화입니다. 평강입니다. 이것이 바로 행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전되기 위해서는 화목, 화평, 평강, 행복, 이것을 앞세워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화목하려면, 여러분들이 아름다운 성전이 되어서 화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는 먼저 그 사람의 사연을 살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왜 사람을 사람이라고 하는 줄 압니까? 사람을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사연이 많기 때문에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사연 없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사람의 사연을 들어보기 전에는 그 사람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성경책을 한번 넘겨서 잠언 십팔 장 십삼 절입니다. 잠언 십팔 장 십삼 절 한 목소리로 읽어보시겠습니다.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사연이 있습니까? 세상에 사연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의 사연을 듣기 전에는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도 하나님의 피조물인데 그 사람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지 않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눈물 나는 사연 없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의 사연을 들어줄 수 없는 사람은 화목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군 줄 압니까? 자기 사연을 들어줄 사람이 많은 사람이요, 자기 사연을 들어줄 친구가 많은 사람이요. 그러기 위해서는 나도 사연을 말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죠. 어떤 사람은 자기 사연 말하지 못하고 자기 가슴에다가 꽁꽁 숨기면서 쌓아놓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병에 걸립니다. 몇 년 지나면 그것이 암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 자신을 꼭꼭 닫아놓고 그것은 자신과도 화목하지 못하는 겁니다. 자신과 화목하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과도 화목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는 여러분의 사연을 털어놓고 여러분을 응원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됩니까? 그리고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사연을 듣기 위해서 존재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사연을 아를 수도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아픈 사연이나 슬픈 사연을 듣고 난 사람이 화목의 길로 가기 위해서 어찌해야 됩니까? 오늘 본문 십칠 장 구 절에 바로 그 해답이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여러분, 사연을 듣고 나면 그 사연을 들은 사람은 무조건 덮어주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아무리 큰 잘못이라도 인정해주고 먼저 공감해줘야 됩니다. 그 사람의 입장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일단 덮어주는 것입니다. 사연을 들어보고 나면 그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 그 사람 그럴 사람 아니다 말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대봉교회 교인 여러분들은 밖에 나가서 다른 사람들이 대봉교회 목사 욕하면 우리 목사 그럴 사람 아니다. 그래도 아멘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네요. 우리 장로님 그럴 사람 아니다. 우리 권사님 그럴 사람 아니다. 내 자식만 감싸고 돌지 말고 왜 부모입니까? 내 자식 그럴 사람 아니라고 감싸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그렇게 말할 수 있다면 성전된 여러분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다른 사람들 불의까지 다 덮어주면서 동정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여러분과 화목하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에게 억지로 찾아가서 화목하려고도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만 넉넉한 마음으로, 열려진 마음으로 품기만 하면 되지, 예수 믿는다는 명목으로 억지로 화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것은 화해가 아닙니다. 우리 주님도 말씀하잖아요. 믿지 않는 자들하고 멍에 같이 지지 마라. 믿지 않는 자, 사람들하고 멍에 같이 지지 마라. 이것은 믿음 없어서 화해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멍에 같이 하지 말라는 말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를 방해하는 자들에게 화해하려고 여러분 에너지 소진하지 말고 여러분 스스로 마음문 열어놓고 화해하려고 하는 마음만 있으면 여러분들의 마음이 편해집니다. 여러분들에게 화목의 영이 임하게 됩니다. 여러분, 화목을 원하지 않는 일가 친척들하고 억지로 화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럴 마음 동안에 내 마음의 폭을 더 넓혀나갑니다. 여러분들의 넓은 마음으로 마음 문을 열고 품기만 하면 그들이 원할 때 언제나 가능합니다. 그 대신 여러분, 일가 친척들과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화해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 대신 예수 믿는 공동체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화목의 은사를 펼쳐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우리 대봉교회에서 함께 만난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맺어진 혈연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이익 집단이 아닙니다. 세상처럼 이익 공동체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십자가 공동체이고 신앙 공동체입니다. 대봉교회 안에서만이라도 손가락질하지 마세요. 목사에게 와서 다른 사람 손가락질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손가락질하는 그 사람도 목사가 목회할 대상자입니다. 목사 가깝다고 와서 다른 사람 헐뜯지 마세요. 제가 좋아하는 줄 아세요? 속으로 그럽니다. 너나 잘해라. 여러분, 분명히 아세요. 사순절에 우리는 십자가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성례전 공동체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대봉교회 교회 안에서만이라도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서 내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화목의 길, 에이레네의 길을 걸어야 됩니다.
여러분, 봄을 맞이하는 삼월의 문턱입니다. 이제 파릇한 생명나무 잎사귀도 피어나는 이 계절에 생명나무 그늘에서 화목의 안식을 누리면서 우리는 어려움 가운데서도 복된 길 걸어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